염라대왕도 남자. 여자 3명이 죽어서 염라대왕 앞에 갔다. 여자 1 전 결혼 전에도 수처녀였고 결혼 후에도 남편만 알고 살았어요. 염라대왕 어허갸륵 한지고 여기 열쇠를 받아라. 여자 1 이제 무슨 열쇠죠? 염라대왕 천국으로 가는 황금 열쇠이니라. 여자 2 저는 결혼 전에는 여러 명의 남자들과 경험이 있지만 결혼 후에는 남편 한 사람만 보고 살았습니다. 염라대왕 흐음. 그래 결혼 전이야 어쨌든 간에 결혼 후에는 정숙했다니 여기 이 열쇠를 받아라. 여자의 이게 무슨 열쇠죠? 염라대왕 천국으로 가는 은열쇠다. 좀 많이 걸어가야 하는 변두리다. 여자 3 전 결혼 전에도 많은 남자들을 만났고 결혼 후에도 남편 몰래 수많은 남자들과 놀아났습니다. 죄송해요. 염라대왕 그래 그 많은 남자들이 왜 너를 그렇게 따랐느냐? 여자 3 남자들이 제가 테크닉도 뛰어나고 꽉꽉 무는 힘이 강해서 한번 넣으면 잊지 못하겠다며 계속 만나자고 따라다녔어요. 염라대왕 이런 발칙한 것. 넌 아주 음탕하기 그지없구나. 여기 이 열쇠를 받아라. 여자 3 이게 무슨 열쇠인가요? 지옥으로 가는 열쇠인가요? 염라대왕 왈. 아니다. 내 방 열쇠다.